까마귀는 난리만 나면 움직인다는 소리를 글과 말로만 들었더니 6.25 사변을 실제로 겪은 나는 난리의 까마귀 떼가 극성을 뜨는 것을 참으로 목도해 보았다. 6월 25일 동란이 터지자 웬일인지 까마귀 떼는 서울 반허공을 까맣게 뒤덮고 말았다. 적병은 쳐들어오기 전인데 까마귀 떼는 적의 야크 비행기가 서울 상공에서 기총소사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하늘에 까맣게 날았다. 그 듣기 싫은 엄침한 소리를 까옥까옥 지르면서 수백 수천 마리가 떼를 지어 허공을 매물 돌아.